안녕하세요. 오미희입니다. 오늘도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고 저와 만나주시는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인생을 마라톤에 비유할 때가 있죠. 49.195km. 여러분의 인생의 마라톤 어디쯤에 와 계십니까? 오래전에 아테네에서 올림픽이 열렸었죠. 마라톤의 나라였습니다. 언제나 그렇듯이 올림픽의 마지막은 마라톤으로 장식을 하는데요. 그 해에 우리나라의 이봉조 선수가 뛴다고 해서 새벽같이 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1등은 브라질의 리마라는 선수였습니다. 37km까지 1위로 달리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에 도로에서 괴한이 나타난 거예요. 1등으로 뛰고 있었던 리마라는 선수의 멱살을 잡고 연도 밖으로 밀어버렸어요. 그때 연도의 시민들이 그 괴한을 물리쳐주고 리마가 계속 뛰게 도와줬습니다. 그때 리마는 충격을 받았는지 입이 벌어지기 시작하더니 1위로 뛰던 리마는 2위가 되고 3위로 결국은 들어오게 됐는데 그 해의 올림픽의 주인공은 리마였습니다. 그때 리마는 3등으로 들어가면서 괴한을 만나서 충격을 받았으면서도 손을 들고 마치 어린아이가 아빠 앞에서 비행을 하듯이 너무나 자랑스럽게 들어갔어요. 저는 그때 리마를 보면서 마음속에 질투가 생겼어요. 우리 인생길 위에서 우리도 괴한을 만났었습니다. 저도요. 질병으로도 만났고 재정으로도 만났고 사랑으로도 만났습니다. 어쩌면 가족이 가끔은 괴한처럼 나를 밀어버릴 때가 있죠. 그런데 그때 연도의 시민들이 그 괴한을 물리쳐줬어요. 그리고 리마는 끝까지 뛰었어요. 리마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나는 진정한 우승자라고, 승리자라고. 맞아요. 그때 1위가 아니라 3위가 최고의 승리자였습니다. 그 사람 괴한은 종말론자였고요. 그리고 아일랜드 사람이었는데 아일랜드 민속 의상을 입고 나타났으니까 도와줄 사람인 줄 알았죠. 근데 괴한으로 변한 거예요. 우리는 웃으면서 다가오는 도와줄 줄 알았던 사람들이 괴한으로 변하는 걸 많이 보게 되죠. 저는 그걸 보면서 아, 그동안 내가 계속 인생의 마라톤을 할 수 있도록 넘어졌을 때 일으켜 세워준 사람은 화려한 옷을 입고 나한테 다가온 사람이 아니라 바로 옆에 있는 교회에 우리 같은 성도들이고 기도해줬던 목사님들이셨다라는 걸 알았어요. 아일랜드에서는 리마를 자기네 국민 때문에 그렇게 됐다고 귀빈 대접을 해줬고요. IOC 위원장은 최고 훌륭한 선수라고 훈장을 줬습니다. 메달은 계속해서 또 다른 기록을 요구하지만 훈장은 변하지 않는 거죠. 최고의 승리자에게 변명하지 않고 불평하지 않았던 니마에게 주어진 거, 훈장이었습니다. 그는 훈장을 받을 만했습니다. 불평 대신 감사했거든요. 우리 안에 불평, 불만이 사라진 뒤에 오는 감사. 그래서 여러분은 훈장을 하나님께 받는 그런 최고의 마라토너 승리자가 되시기 바랍니다.